3월 9일 V리그 여자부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흥국생명은요, 19승 9패로 이번 시즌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승점 3점을 따내면서 다시 1위를 가져온 흥국생명인데요. 확실히 최근에 흔들리고 있어도 홈에서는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흥국생명입니다. 안정적인 리시브를 바탕으로 높은 공격 성공률과 그리고 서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간 흥국생명. 김연경 선수가 26득점에 공격 성공률 41%, 브루나 선수가 21득점에 공격 성공률 33%, 김미연 선수가 13득점에 공격 성공률 46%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브루나 선수가 여전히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김연경 선수가 힘을 내주었고 최근 부진하던 김미연 선수도 제 몫을 해주면서 강팀 한국도로공사를 잡아냈습니다. 정규 시즌 종료까지 남은 두 경기에서 과연 흥국생명이 1위를 지킬 수 있을지가 상당히 궁금한데요. 홈에서의 한 경기와 원정에서의 한 경기가 남은 상황인 만큼 이번 홈 경기를 꼭 잡고 가고 싶지 않을까 생각되는 흥국생명입니다. 자, 상대인 현대건설은요, 10승 18패로 이번 시즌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GS칼텍스와의 경기에서 경기 초반 1, 2세트를 잡아내면서 승기를 잡았지만 이후 3, 4, 5세트 모두 패배하면서 또다시 원정에서 불안한 경기력을 보여준 현대건설. 리시브와 블로킹에서는 상대팀보다 좋지 못한 현대건설이지만 공격에서는 더 높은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두 팀 모두 서브에서는 풀세트로 간 것 치고 서브 득점이 1득점과 2득점을 기록할 정도로 상대 서브는 잘 막았던 두 팀입니다. 루소 선수가 30득점에 공격 성공률 42%, 양효진 선수가 21득점에 공격 성공률 51%, 정지훈 선수가 17득점에 공격 성공률 41%로 라이트에서 루소 선수가 그리고 중앙에서 양효진 선수와 정지훈 선수가 상당히 잘해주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최근 2연패를 기록 중인 현대건설이지만 두 번의 패배 모두 풀세트 접전을 갔던 만큼 경기력 자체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5경기에서 모두 승점을 따내고 있는 현대건설인데요. 남은 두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어서 과연 꼴찌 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현대건설의 남은 시즌 경기입니다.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3승 2패로 흥국생명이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둥이가 있던 시절에 흥국생명을 상대로도 2승을 거둘 정도로 흥국생명을 상대로 잘해주었던 현대건설인데요. 다만 흥국생명 원정에서는 두 경기 모두 셧아웃 패배를 기록할 정도로 원정에서는 웃지 못했던 현대건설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결국 쌍둥이가 있던 흥국생명을 상대로 기록인 만큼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지만, 그래도 그 시절에도 공격력에서는 크게 밀리지 않았던 모습입니다. 결국 이번 경기 포인트는요, 홈에서는 경기력이 올라오는 흥국생명이냐, 아니면 경기력은 좋지만 원정에서는 여전히 1승 13패로 정말 좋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는 현대건설이냐의 문제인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직전 GS칼텍스를 상대로 1, 2세트 잡아내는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현재 부상자가 없는 현대건설에 한 표를 주고 싶은데요. 현재 흥국생명은 경기 초반 분위기를 빼앗기면 GS칼텍스처럼 역스윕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경기 초반 현대건설이 주도권을 잡는다면 원정에서 2승을 기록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이번 경기 현대건설의 승리를 추천해봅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